자, 생존 신고. 부가자. 다 없겠지?
이 판 무조건 이긴다 마인드.
와, 뭐야, 우리 피닉스 아티야?
아, C.
수류탄!
아, 제발.
아, C, C, 사이트
세세세세. 둘 다 왼쪽, 둘 다 왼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개코 구십칠 때렸는데 내가 한 대 못 때렸네?
수류탄!
와?
뭐냐?
뭐 닉스 형 자신감 넘치는데? 야, 진짠데?
있는데 그냥. 다 있는데? 에이메인에?
머리도 돼, 머리도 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. 아니! 나 왜 머리 때리면 못 죽이냐고.
여기야.
안 맞나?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호호호!
어떻게 잡았어?
맛있게 쌌다. 그냥 all shot. 발로란트 오랜만에 해도 그냥 다 패버리잖아.
전파 왜 그랬어?
받아라. 파티를 열어볼까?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총 못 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그래야 되나?
가만히 있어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공 박는다?
어? 그럼 밀어야 되잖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조심해. 조심해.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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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트.
사이트.
아니, C 사이트라며. <laughs> 자, 신스킨 리뷰하겠습니다. <laughs>
왼쪽 쓰던가.
아, 진짜 왼쪽 위로 갈게. 아, 나만 믿어.
다음. 가서 처치.
재장전 중.
빠진다.
A 오나? B 오나? C 오나?
아닌데?
무조건 A다. A.
꼬리 꼬리 꼬리.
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완료.
빵.
빵. 달려오나?
어?
아이고야.
아 모르네.
어디에
이러면 A 가지 않을까?
파티를 열어볼까?
녀석들 잡으러 가야지.
내가 어퍼 쓸게. 아, 어퍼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.
아니 펍을 내줬잖아.
<laughs> 아, 맞지.
펍을 내줬잖아. 어?
근데 형, 내가 더 어퍼 맛있게 쏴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어, 바로 왼쪽. 어.
이렇게 했어. 이렇게 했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애기만 더 해줘. 하나 더 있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One more.
아니 형, 이킬 했어.
신기하게 하네. 펍을 못 탔잖아. 실패야.
설치.
있다고?
근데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도시오. 오, 잠깐.
끝났다.
<laughs>
아!
재장전 중.
간다 간다.
꼼짝 마라.
수류탄! 폭탄 간다.
좋은 꿈꾸라.
아 시팅 서라고 시팅이라고 하겠네.
Behind one. Behind two.
아니다 아니다 나 여기 설악 헤븐 설.
Behind two인데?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잘했다.
나 폭탄 받아라.
아 연막을 근데
다시 처치.
재장전 중. 놈들을 쓰러뜨리.
잡았다.
빵. 놈들을 처치.
수류탄!
어 쓰리설 할게.
충전이 필요해.
나 먹어라 너 먹어라.
점프.
스파이크 내려놨어. 어디에 있지?
그거 언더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?
스파이크 설치 여기야.
예.
너.
네, 있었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공 먹으러 가라. 다 죽어.
가, 그냥 가. <laughs>
피킹.
좋았어. 간식은
에?
핑 던지는 거 그냥, 어? 멱살 잡고 그냥 못 던지게 막아버리기.
<laughs> 못 던지게. <laughs>
모르겠다. 그냥 가야겠다. 둘 다 시다. 오픈 설할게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나, 나 트리오 할게.
와! 개오퍼. 트리솔 아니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계단이랑 D. 오퍼였고, 트리, 그 계단. 헤븐, 헤븐에서 보여, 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음.
으아!
야, 맛있는데?
이대로 가는 거야.
지리는데, 그 약간 찡처럼 탔네? 맛있다, 너.
<laughs>
야, 너 레이스 해라. 제가 아깝다.
아, 형. 이미 레이즈는 이미 했지, 많이.
응.
그 대회 나왔을 때, 챌린저스.
선사하마! 놈들을 쓰러뜨리.
가자! 눈 조심해.
스파이크가 처치됐어.
야, 저 뭐야?
음, 뭐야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다 죽었어, 우리 팀.
재장전 중. 조심해라. 괴물 간다. 스파이크 설치. 눈 가려라.
킬조이 처치.
어렵다.
아군이 한 명 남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.
오!
이어! 얘는
그는 고트.
그냥 고트다. 아니, 운까지 좋아, 이 남자.
매치 포인트.
그니까.
이번에 이기는 거야.
넌 이겨라.
돈 필요한 사람? 이거 좀 사줄래?
너 이제부터 고트해라. 너 그냥, 그냥 강아지가 아니라 너 염소해라, 염소.
응. <laughs>
간다.
어디에 있지?
가서 잡아.
몸을 선사하마! 놈들을 쓰러뜨리.
사이트 없네.
수류탄!
어, 뭐야, 오면 죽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별로
산 시작이다.
주제 울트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난 거 같은데, 이러면? 아,
나이스.
파티를 열어볼까?
한 건 크게 해줬다.
공격팀 승리.
아, 닉네임 바꿔야겠다. 고트로.